하이브가 SM 인수 카드를 만지작거리기 시작한 거는 여러분들 중에 루머로 들은 분들도 있겠지만 2019년부터입니다. 사실 이수만 씨에게서 연락이 왔고 지분 인수에 대한 의향을 통화적으로 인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시장이 과열되거나 생각 이상의 치열한 인수전에 대해서는 저희의 예상 밖이었던 게 사실입니다. 처음 인수전에 들어갈 때 생각했던 가치를 이미 넘어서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시장이 이렇게 과열됐는데 저희의 주주 가치를 훼손하고 시장 질서를 흔들면서까지 이것을 전쟁으로 바라보고 들어갈 수는 없다. 이런 형태의 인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원래 로드맵에 있었던 대로 글로벌로 나가자. 그리고 조금 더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방향으로 나가자라는 의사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